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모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성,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및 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성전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의 포로를 돌려보내어 지난 날처럼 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던 이곳과 그 모든 성읍에 다시 목자가 살 곳이 있으리니 그의 양떼를 눕게 할 것이라. 산지 성읍들과 평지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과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면과 유다 성읍들에서 양떼가 다시 계수하는 자의 손 아래로 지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능히 낮에 대한 나의 언약과 밤에 대한 나의 언약을 깨뜨려 주야로 그 때를 잃게 할 수 있을진대 내 종 다윗에게 세운 나의 언약도 깨뜨려 그에게 그의 자리에 앉아 다스릴 아들이 없게 할 수 있겠으며 내가 나를 섬기는 레위인 제사장에게 세운 언약도 파할 수 있으리라. 하늘의 만상은 셀 수 없으며 바다의 모래는 측량할 수 없나니 내가 그와 같이 내 종 다윗의 자손과 나를 섬기는 레위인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자기가 택하신 그들 중에 두 가계를 버리셨다 한 것을 네가 생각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내 백성을 멸시하여 자기들 앞에서 나라로 인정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주야와 맺은 언약이 없다든지 천지의 법칙을 내가 정하지 아니하였다면 야곱과 내 종 다윗의 자손을 버리고 다시는 다윗의 자손 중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자손을 다스릴 자를 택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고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일 절 이하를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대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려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남유다 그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벗어나고 여호와 하나님을 멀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서 헛된 우상들을 만들고 헛된 우상들을 섬기며 악한 길에 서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마음과 뜻을 계속해서 선포하고 전하고 알리게 하시는 거죠. 어떤 말씀입니까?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돌아오라. 그러면 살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음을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말, 마음과 뜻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거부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예, 진노하실 때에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는데, 바벨론의 군대가 유다에 예, 쳐들어왔을 때에 유다의 그 백성들이 예, 백성들이 이와 같이 예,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노용과 분함으로 오히려 유다 그 백성들을 죽이고 예, 유다 백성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유다 그 모든 백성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돌아오지 않는 그 백성들을 진노하시는데 바벨론 군대를 사용하여서 이와 같이 멸, 예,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육 절에 보면 그러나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유다 그 백성들을 진노하시고 심판하시지만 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그 백성들을 예, 이 성읍으로 다시 예, 돌아오게 하고 회복하여 주실 것을, 그래서 이 성읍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이와 같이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유다의 포로와 예루스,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여서 포로로 끌려갔던 모든 그 포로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약속하신 모든 복을 그들에게 허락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놀라운 변화, 회복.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며 내가 너희에게 무한한 복을 허락하리니 나는 너희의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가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세계 열방 가운데서 불러 모으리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해 준비한 모든 복을 허락하리라. 자, 놀라운 변화, 회복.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며 내가 너희에게 무한한 복을 허락하리니 나는 너희의 전능한 하나님이라. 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한한 복을 허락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전능한 하나님이 되십니다. 내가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세계 열방 가운데서 불러 모으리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해 준비한 모든 복을 허락하리라. 세계 모든 열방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모든 복을 그들에게 허락하시겠다, 예, 약속하여 주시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놀라운 변화, 회복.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너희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너희가 나의 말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에게 무한한 복을 허락하리니 나는 너희의 전능한 하나님이라. 내가 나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세계 열방 가운데서 불러 모으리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위해 준비한 모든 복을 허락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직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며 하나님으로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